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3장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 말씀 한 절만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아멘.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사랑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간의 삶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바로 사랑이죠. 사랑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사랑이 눈에 보입니까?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죠. 그러나 그렇다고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죠. 존재하죠. 사랑은 있죠. 그러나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과 믿음을 비교하기도 하죠. 믿음도 똑같죠. 눈에 보이지 않죠. 믿음이 뭐 어떻게 생겼어요? 빨간색이에요? 파란색이에요? 뭐 딱딱해요? 말랑말랑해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눈에 볼 수가 없죠. 그러나 믿음이라는 것, 그러나 믿음이 존재하죠. 사랑과 믿음 이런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살아가는데 엄청나게 크게 존재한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이란 추상적이지만 또 그 사랑을 구현해 나가는 것은 굉장히 구체적인 것이죠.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매우 구체적인 것입니다. 어떤 행위가 동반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내 행위가 달라지죠. 그렇죠? 만약에 똑같다면 사랑한 게 아니죠. 사랑하면은 내가 표정이 달라질 수 있고 말이 달라질 수 있고 행동이 달라질 수 있죠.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우리의 모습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매우 소극적인 행위가 있고, 가장 소극적인 행위는 그냥 뭐 내 마음이죠. 그냥 사랑하는 사람 보면 마음이 뭐 글쎄 얼굴이 빨개진다든지 뭐 조금 그냥 소극적인, 다가가지도 못하고 도망다니고, 또 매우 적극적인 행위가 있죠. 사랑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인 행위. 그 표현 방식은 굉장히 사람마다 또 상황마다 다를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사랑이라고 해서 그것을 표현한다고 해서 모두가 다 허용되는 것은 아니죠. 허용되지 않는 사랑도 있죠. 예를 들어서 스토킹. 내가 저 사람을 좋아하는데 스토킹을 하면서 좋아한다? 나의 사랑 방식일 수 있지만 그건 잘못된 것이죠. 그건 처벌을 받습니다. 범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사랑하고 사랑한다고 하는 그 행위가 다 허용되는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 어떤 식으로 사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쭉 사랑이란 이런 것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많이 나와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4절 한 절을 읽었지만 사실 4절 한 절에도 사랑에 대해서 5가지가 나옵니다. 먼저 사랑은 오래 참고 그랬어요. 사랑은 오래 참는다, 인내한다. 사랑하는 사람을 참아주는 것이죠. 다른 표현을 하면 받아주는 것이고 인정해주는 것이고 포용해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모습이든지 인정해주고 포용해주는 것이 사랑이죠. 다시 말하면 사랑하지 않으면 참지 못하죠. 그 행위에 대해서, 그 말에 대해서 사랑하지 않으면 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내가 저 사람하고 왜 다투는가? 사랑이 조금밖에 없구나. 사랑이 너무 크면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을 우리가 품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말이 문제가 아니라 행동이 문제가 아니라 사랑할 수 있는가, 내가 지금 얼만큼 사랑하는가, 사랑이 문제인 거죠. 사랑은 온유하며 그랬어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온유하게 다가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온유하다는 말, 조금 다른 표현으로 하면 부드럽고 달콤하다. 우리가 연인들 볼 때 참 달달하다 그런 표현 하잖아요. 그 표정부터가 이렇게 달달한 표정이 있잖아요. 연인들의 젊은 친구들, 뭐 젊은 친구들만 연애하는 건 또 아니죠. 아무튼 그 연애하는 사람들끼리 막 소리 지르고 싸웁니까? 그렇지 않죠. 소리 지르지 않죠. 부드럽게 이야기하죠. 그게 온유한 거예요. 표정이 달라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들 옆에서 이렇게 보면 그 사랑이 막 느껴지잖아요. 아, 저 사람 참 서로 사랑하는구나. 그게 온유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대하든지 우리 안에 사랑이 있다면 그렇게 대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세 번째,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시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질투죠. 질투.
사랑하는 사람이 잘 되면 시기하는 게 아니죠. 사랑하는 사람이 잘 되면 박수 쳐주고 기뻐하고 나의 자랑이 되죠. 그렇죠? 뿌듯하고. 그러나 내가 어떤 사람이 잘 되었을 때 시기하고 질투한다면 아직 내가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내 일처럼 기뻐하고 자랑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사랑이 부족한 거예요. 우리가 누구를 시기하고 질투한다면 내가 사랑하지 않아서 그렇구나. 사랑이 부족하구나. 사랑은 우리가 내 가족은 사랑할 수 있지만 가족을 벗어나면 사랑하기가 참 어렵죠. 그러나 우리가 누구든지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번째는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라고 하는 것은 사랑하는 사이에 잘난 체하지 않는다. 자랑할 필요도 없고 잘난 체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여러분, 가족끼리 뭐 이렇게 뭐 잘난 체 하지 않잖아요. 그 모습 그대로, 잘나면 잘난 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그냥 받아들이는 것이 가족이죠. 우리가 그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 누구든지 그렇게 내가 뭐 굳이 자랑할 것도 없고 그 모습 그대로를 말할 수 있고 또 그것이 잘났다고 느껴지지도 않는 그런 사이, 그런 관계, 그게 사랑의 관계다. 마지막으로 사랑은 교만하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사랑하는 사람끼리 자랑하는 단계를 넘어서 교만하게 말하거나 교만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행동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교만하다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위선이거든요. 자기 자신의 능력보다도 훨씬 더 대단해 보이려고 애쓰는 것, 이게 위선이죠. 사랑하는 사람끼리 그렇게 위선을 떠는 것이 아니죠. 그렇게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잘나면 잘난 대로, 못나면 못난 대로 이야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이죠. 그래서 이 사랑은 서로 교만하지 않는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있는 그대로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또 그것을 다 수용하고 포용하고 기다려줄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그 원형이 그게 바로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그 어머니의 사랑이죠. 어머니의 사랑. 어머니가 그 자녀를 사랑하는 것, 그것이 사랑의 그 원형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그 사랑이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그런 사랑으로 확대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쉽지 않죠. 쉽지 않죠. 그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일방적인 그 엄청난 그 사랑이 우리 모든 관계 속에 그런 사랑이 있다면 이 세상은 정말 달라지겠죠. 그러나 이상적인 사회죠. 그게 쉽지 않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사랑으로 세상을 볼 수 있도록, 이웃을 품을 수 있도록 우리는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4절 하나 했는데요. 이제 앞으로 쭉 사랑이란 무엇인가를 보면서 내 안에, 여러분들 안에 사랑이 정말 있는가? 어떤 우리 가족 말고 요즘에는 뭐 가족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참 걱정입니다만, 전체적으로 세상에 사랑이 사라져가는 것 같고, 말만 있는 것 같고, 실제로는 사랑이 점점 사라지는 것 같고, 심각한 거는 뭐 사회는 그렇다 치고, 심각한 거는 교회에서도 그렇죠. 교회에서도 사랑이 식어져 가고 사랑이 사라져 가고, 말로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하지만 정말 정말 사랑하는가? 오늘 이제 고린도전서에 있는 말씀들을 우리가 읽으면서 정말 내 안에 사랑이 있는가, 우리 교회 안에 사랑이 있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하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사랑이 우리에게 여전히 있는지, 내 가족을 벗어나서 내 이웃을, 우리 교우들을, 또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그렇게 사랑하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도와주시고, 우리 안에, 내 안에 사랑이 식어지지 않도록 점점 더 커져갈 수 있도록 누구를 만나든지 이런 사랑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